이번 장면은 그야말로 드라마 속에서 가장 서늘하고도 통쾌한 감정 충돌의 순간입니다. 심순애 이제는 이름만 들어도 속이 뒤집히는 인물이죠. 그녀는 거짓과 조작의 중심에서 출생을 바꿨고 사랑을 조작했고 사람을 죽음에 이르기까지 했습니다. 그 모든 진실이 밝혀졌고 집에서 쫓겨났고 가족들에게도 외면당했습니다. 그런데 예고편에서 그 심순애가 또다시 진중배의 집안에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심순애입니다. 모든 걸 잃어도 마지막 자존심까지 꿋꿋하게 버티는 게 아니라 그 자존심조차 뻔뻔하게 쓰는 사람, 말없이 남의 집에 숨어 있다가 걸리자마자 되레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사람. 진중배는 그 장면을 직접 목격하고 더 이상 참지 못합니다. 순애의 팔을 꽉 잡아 거실로 끌고 나오며 소리칩니다. 거기서 숨어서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뭘 하려는 거야? 그 말 안에는 지난 수십 회 동안 누르고 눌렀던 분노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딸을 바꿔치기 당했고, 가짜 가족을 믿고 살아왔고, 진짜 딸을 곁에 두고도 몰라봤고, 심지어 설이의 죽음까지 조작된 기억 속에 남아있었던 진중배. 그가 이제 진짜 분노를 터뜨리는 순간이에요. 그리고 그 상황을 목격한 사람들, 바로 선주, 한많은 피수일. 한때 이 집의 안주인이었던 심순애가 이제는 몰래 숨어들었다가 강제로 끌려 나오는 장면을 말없이 바라보는 이 셋. 그들의 표정은 단순한 놀람이 아니라 이 사람은 끝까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구나라는 슬픈 단념에 가까울 겁니다. 심순애는 말합니다. 두고 온 물건 가지러 왔어요. 내 물건들 하나도 못 챙기고 나갔거든요. 여러분, 이 말 정말 이기적인데 너무 순애답습니다. 모든 게 밝혀졌는데 이제 와서 하는 말이 짐 가지러 왔어요. 그 속에는 반성도 없고 미안함도 없고 그냥 이 집 아직도 내 일부야라는 착각만 남아있어요. 하지만 그 장면을 지켜보는 선주는 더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다 말해봤고 다 울어봤고 다 밀쳐봤고 이제는 그냥 바라보는 수밖에 없다는 걸 압니다. 이 장면은 심순애라는 인물이 끝까지 어떤 반성도 없이 버티다가 결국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으로 남게 되는 가장 서늘한 정리의 장면입니다. 진중배는 이 장면 이후 공식적으로 심순애에게 법적 조치 또는 재정적 정리를 선언할 수 있고, 선주는 마지막 감정 정리를 하며 자신을 괴롭혔던 모든 거짓말을 이젠 정말 끝났다고 마음속에서 마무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진상아가 또 시작입니다. 벌써 철창도 들락날락했고 주변 사람들에게 모두 외면당했고 심지어 엄마 심순애조차 책임 회피하기에 급급한 상황. 그런데도 진상아는 아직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절대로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무엇을요? 선주를 향한 열등감, 소우를 향한 미련, 그리고 자기보다 누군가가 행복해지는 것에 대한 끝없는 분노요. 이번 예고편에서는 진상아가 전남진 엄마 연애, 그리고 심순애와 함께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셋이 함께 모인 방 안, 분위기는 썩 좋지 않지만 그 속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건 진상아의 표정입니다. 언짢은 표정, 말꼬리를 올리며 이죽거리는 말투, 그리고 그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 걔네들이 무사히 결혼할 수 있을까? 내가 축하를 좀 해주고 싶어서. 여러분, 이 말 겉으론 축하지만 속으론 경고입니다. 나 아직 안 끝났어. 너희가 웃는 꼴 못 본다. 내가 망가졌으면 너도 무너지라고. 진상아가 말하는 축하는 결코 진심 어린 축하가 아닙니다. 이건 선주와 소우 두 사람의 관계가 마침내 안정을 찾고 모든 오해를 넘어 진짜 사랑으로 자리 잡는 이 시점에서 방해라는 이름으로 다시 끼어들고 싶은 진상아 특유의 시도예요. 예전부터 그랬습니다. 선주가 인정받을 때면 늘 음해가 있었고, 소우와 가까워질 때면 늘 끼어들었고, 감정적으로 회복될 때면 꼭 시비를 걸었어요. 지금 이 대사는 그동안 그녀가 반복했던 패턴의 마지막 버전이에요. 결혼? 웃긴다. 내가 그렇게 쉽게 보낼 것 같아? 그리고 주변에 있는 심순애, 연애, 두 사람 모두 말은 안 하지만 내심 불안해합니다. 쟤 또 무슨 짓 하려는 거야? 그 눈빛, 그 감정선. 왜냐면 누구보다 진상아가 무너질수록 위험해지는 사람이라는 걸 이제는 모두가 알게 됐기 때문이에요. 이 장면의 핵심은요, 진상아라는 인물은 감정적으로는 완전히 무너졌지만 정신적으로는 여전히 복수라는 환상에 기대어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녀는 지금 내가 직접 할 수 없으면 누군가를 끌어들여서라도 흔들겠다, 이 심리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 대상은 당연히 선주와 소우입니다. 지금 이 드라마에서 시청자 입장에서는 가장 감정적으로 정리되는 구간인데 그 결말을 진심 어린 축하가 아니라 이런 식의 뒷말과 시비로 망치려는 인물. 이게 바로 진상아예요. 이 장면은 선주와 소우가 다시 고난을 맞이할지 아니면 이젠 그런 방해도 가볍게 무시하며 더 단단해질지를 보여줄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진짜 축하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은 누구고 끝까지 타인의 행복을 참지 못하는 사람은 누구인지 이번 장면에서 명확히 구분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보셨죠? 진실이 다 밝혀졌고 사람들은 법정에 섰고 피해자는 치유를 시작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끝까지 무언가를 꾸미고 있습니다. 이번 예고에서 선주와 소우가 사무실에 앉아 대화를 나누는 장면. 두 사람 모두 감정적으로는 많이 회복됐, 이제는 서로의 존재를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단계죠. 하지만 평화는 잠시. 소우가 먼저 말합니다. 진상아랑 전남진 그렇게 애틋한 부부인 줄은 몰랐는데. 이 말은 단순한 감탄이 아니에요. 그 안에는 분명한 의심과 경계가 담겨 있습니다. 소우는 지금도 진상아가 다시 무슨 짓을 하지 않을까라는 불안을 떨쳐내지 못하고 있어요. 왜냐고요? 진상아는 늘 그랬잖아요. 끝났다 싶으면 다시, 다 물러섰다 싶으면 또다시 기어코 무너뜨릴 틈을 노려왔던 사람. 선주도 동의합니다.
둘이 뭔가 일을 꾸미는 것 같죠? 이 한 줄이 이번 장면의 핵심입니다. 불안한 직감, 놓치지 않는 감시, 끝나지 않은 싸움. 여러분, 이건 드라마가 시청자에게 주는 마지막 긴장감의 복선이에요. 선주는 지금까지 자기 존재를 부정당하고 가짜들에게 삶을 빼앗기고 다시 되찾기까지 너무 많은 걸 참아온 인물입니다. 그런 선주가 마지막을 앞두고 행복해질까봐 불안해지는 순간, 그게 바로 진상아와 전남진의 재등장인 거예요. 이 장면에서 선주와 소우는 서로를 바라보며 다시 다짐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흔들리면 안 돼. 이제는 우리가 맞서야 해. 그리고 이 직감은 곧장 다음 장면, 즉 진상아와 전남진의 구체적인 움직임으로 연결될 수 있어요. 예, 탈옥 시도, 자료 조작, 증거 훼손, 대표 복귀 시도 등 또 한 번의 감정적 파열음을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이 장면은 드라마 후반부에서 선주와 소우가 진짜 가족이 되기 전 마지막 시험대에 오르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 시험은 반드시 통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지나야 진짜 결말로 갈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이유, 그건 바로 진상아와 전남진이라는 이름 때문입니다. 그 둘이 움직이는 한 선주의 평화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친절한 선주 씨는 이제 정말로 마지막을 향해 빠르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마지막 변수와 자녀아기의 최후 반격이 반드시 한 번은 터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먼저 중심은 여전히 진상아입니다. 이 인물은 끝났다고 생각한 순간에도 다시 기어나오는 생존 본능으로 움직이는 캐릭터죠. 진상아는 전남진에게 해외에 있는 돈을 빼내려면 날 빼내야 한다는 말을 건넸고, 심지어 우상이 자신의 동생이라는 사실을 알고도 출생 비밀이랑 인성 다 터뜨리겠다고 해. 돈 좀 빌려달라 해 라고 순애에게 시킨 인물이었습니다. 즉, 진상아는 지금도 인간관계조차 수단화하는 전형적인 위선자의 끝에 서 있어요. 이번 예고편에서는 또다시 선주와 소우가 결혼을 무사히 할 수 있을까? 나도 축하를 좀 해주고 싶어서 라는 말을 하며 마지막 흔들기 혹은 사건을 터뜨릴 최후의 카드를 준비 중인 분위기를 풍깁니다. 진상아의 심리는 지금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나는 다 잃었지만 쟤네는 행복하면 안 돼. 즉, 내가 끝났다면 쟤네도 흔들려야 해. 그게 상아의 끝까지 가는 집착의 본질입니다. 따라서 선주, 소우, 결혼식 직전 뭔가 혼란을 일으키거나 물리적 방해 편지, 폭로 증거 조작 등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전남진입니다. 이 인물은 이제 감정적으로도 관계적으로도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는 인물입니다. 진상아에겐 더 이상 신뢰도 없고 선주에겐 완전히 외면당했으며 심순애에게도 그저 도구 취급을 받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상아와의 거래를 이어가며 다시 한번 범죄 공모자로 내려앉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예고편에서 전남진은 진중배의 집에 몰래 들어가 무언가를 찾는 장면이 그려졌죠. 이건 곧 도망갈 수단, 돈 혹은 증거를 확보하기 위한 마지막 도둑질입니다. 이 인물은 결국 법적 처벌까지 수렴될 수밖에 없는 인물이며 백이십일 화에서는 이 침입이 들통나는 순간 마지막 체포, 오월 도주 실패 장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순애는 정우상의 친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지만 그 순간에도 상아가 억울한 누명을 써서 구속됐다, 돈 좀 빌려줄래? 라고 요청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심순애는 끝까지 누구에게도 진심으로 사과하거나 후회하지 않는 사람으로 정리될 겁니다. 정우상은 그 말에 분노했고 앞으로 그녀를 더 이상 어머니로 받아들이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즉, 심순애는 자식마저 잃고 홀로 남겨지는 결말을 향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한편 선주는 현재 정서적으로 안정기에 들어섰지만 또 한 번의 긴장에 대비 중입니다. 예고편에서 소우가 진상아랑 전남진 뭔가 꾸미는 것 같죠? 라고 말하고 선주가 고개를 끄덕이며 그 낌새를 포착합니다. 이건 단순한 대사가 아니라 이제는 내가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동안엔 공격을 당하고 방어했지만 이제는 진짜 주인공으로서 사건을 막을 수 있는 능력과 관계와 신뢰를 모두 가진 사람으로 변화한 겁니다. 소우 역시 선주의 곁에서 마지막까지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다음화에서 두 사람은 결혼을 공식화하거나 혹은 주변의 반격을 막고 결혼식에 들어서는 흐름으로 정리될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한만흥과 피수일은 다음화부터 공식적인 가족관계 정리에 돌입합니다. 한만은 이 피수일이 살아있어서 호적 정리할 거야, 소우랑 결혼해라고 말한 장면은 선주의 출생이 진정한 안정기로 들어섰다는 선언이자 드라마 전체의 핵심 주제인 가족은 거짓 위에 세워지지 않는다는 명제를 완성시키는 키워드입니다. 결국 백이십일 화는 악당들의 마지막 발악, 피해자의 완전한 회복, 관계의 공식적 정리, 이 세 가지 흐름이 맞물리며 최종 결말을 위한 마지막 준비 회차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리뷰 및 분석, 그리고 다음 회 예측까지 함께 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콘텐츠 업로드 시 바로 알림을 받고 콘텐츠를 즐겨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도 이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오늘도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명희 회원님, 멤버십 가입 진심으로 감사합니다.